기상 직후 이렇게만 움직이면 하루가 달라집니다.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방법을 몰랐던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올해 80세로 여전히 병원에서 환자들을 진료하고 있는 재활의학과 전문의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 아주 잘 오셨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아침이 두려운 분도 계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그리 달갑지 않은 분들, 혹은 아침만 되면 몸이 무거워져 침대에서 일어나기조차 힘든 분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눈은 떴는데 허리를 펴기가 힘든 날, 손과 발이 저릿저릿한 느낌에 이불 밖으로 내밀기조차 싫은 날, 무릎이 뻣뻣해서 침대 옆에 걸터앉는 데만도 한참이 걸리는 날, 이런 날은 하루 종일 피곤하고 무기력하고 가벼운 외출조차 부담스럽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그렇게 생각하시진 않으셨나요? 여러분, 저는 80세입니다. 당연히 몸 여기저기가 불편합니다. 오래된 허리 디스크도 있고 혈압약도 챙겨 먹습니다. 하지만 저는 매일 새벽 6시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아침 9시부터 병원에서 환자를 봅니다. 오후에는 동네 산책을 하고 주말이면 손주와 바둑을 두고 가끔은 탁구도 칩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저는 거창한 비법을 들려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제가 매일 실천하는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아침 루틴. 바로 그 5분짜리 습관이 제 건강의 비결입니다. 이 루틴은 저 혼자만의 비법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지도해온 루틴이며 실제로 따라한 분들의 몸과 삶을 바꾸어온 소중한 습관입니다. 서울 성북구에 사시는 77세 김영자 여사님, 허리와 무릎이 뻣뻣해서 아침마다 휠체어에 의지해 움직이셨던 분입니다. 이 루틴을 3개월 실천한 후 지금은 보조기 없이도 마트를 다니십니다. 대전의 80세 이만수 어르신, 새벽마다 손저림과 쥐로 고생하셨는데요. 지금은 아침에 손을 털면서 살 것 같다고 하십니다. 이분들의 변화가 가능했던 이유, 바로 이 아침 루틴 때문입니다. 이 루틴은 단 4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 첫 번째 단계, 즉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해야 할 루틴을 집중적으로 말씀드릴 겁니다. 이 첫 번째 루틴만 제대로 하셔도 하루가 달라지고 몸이 깨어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침대 위에서 몸을 깨우는 준비 루틴입니다. 아직 침대에서 일어나지 않은 상태, 바로 눈을 뜬 그 자리에서 시작합니다. 먼저 심호흡부터 하셔야 합니다. 코로 숨을 4초 동안 천천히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입으로 6초 동안 길게 내쉬세요. 이걸 5번 반복합니다.
이 호흡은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고 뇌와 심장을 깨우는 첫걸음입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는 천천히, 내쉴 때는 길게, 머릿속이 맑아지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 다음은 손과 발을 깨우는 동작입니다. 손가락을 꽉 쥐었다가 천천히 펴고 발가락도 쥐었다가 펴는 동작을 10회씩 반복해 주세요. 이 간단한 움직임이 손발의 말초 혈류를 깨우고 저림과 냉증 예방에 좋습니다. 이어서 목 돌리기입니다. 고개를 좌우로 3초씩 천천히 돌리며 근육을 자극합니다. 너무 빠르게 하지 마시고 뒷목이 당기는 느낌까지 올 정도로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마지막으로는 팔을 위로 들어 기지개를 켜는 동작입니다. 두 팔을 천천히 들어 올리고 손끝을 하늘 쪽으로 쭉 뻗습니다. 겨드랑이와 어깨 관절이 이완되면서 등과 허리까지 시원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1단계는 침대 위에서 2분이면 끝납니다. 하지만 이 2분이 하루 전체의 피로를 줄이고 기상 직후의 뻣뻣함을 없애는 핵심입니다. 이 루틴을 매일 실천하신 전북 정읍의 79세 장순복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허리를 붙잡고 일어났어요.
지금은요?
그냥 쓱 일어납니다. 기분도 달라졌고 하루가 가벼워졌어요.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이 루틴을 꼭 따라 해보세요. 침대에 누운 채 숨을 고르고 손발을 움직이고 목을 돌리고 기지개를 펴보세요. 하루가 달라질 겁니다. 이게 바로 80세 의사가 매일 실천하는 아침 첫 습관입니다. 두 번째 단계, 침대 밖에서 하는 관절 스트레칭 루틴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 두 번째 단계는 첫 번째 단계보다 조금 더 적극적인 움직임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절대 어렵거나 무리가 가지는 않습니다. 침대에서 천천히 일어나 바닥에 앉거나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진행할 수 있는 루틴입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우리 몸의 관절과 근육은 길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동안 근육은 수축된 상태로 굳어 있고 관절도 말라 있습니다. 이런 상태로 갑자기 몸을 사용하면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깨, 무릎, 고관절 부위는 아침에 가장 먼저 풀어줘야 하는 곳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부위별로 관절을 천천히 깨워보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하게 앉아서 따라 해보세요. 첫 번째 동작은 무릎입니다. 양손을 무릎 위에 얹고 다리를 약간 굽힌 상태에서 무릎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립니다. 한 방향으로 5바퀴, 반대 방향으로도 5바퀴 돌려주세요. 이 동작은 무릎 주변 인대를 부드럽게 풀어주고 슬개골 아래쪽의 긴장을 줄여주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관절액의 분비를 촉진해 관절 마찰도 줄여줍니다. 이 동작을 통해 무릎에서 뚝 하는 소리가 날 수도 있지만 통증이 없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두 번째 동작은 고관절입니다. 오른쪽 다리를 살짝 들어 무릎을 구부리고 그 다리를 바깥쪽으로 돌리는 느낌으로 원을 그려보세요. 엉덩이 관절 주변을 자극하고 골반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이때 허리가 앞으로 굽지 않도록 허리를 곧게 펴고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동작은 좌우 각각 5바퀴씩 반복해주세요. 고관절을 푼 후에는 엉덩이 근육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이는 혈류가 원활해졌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는 어깨 관절입니다. 양쪽 어깨를 귀 쪽으로 올렸다가 툭 떨어뜨리는 동작을 5번 반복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어깨를 뒤로 크게 원을 그리며 돌려주세요. 이 동작도 5번 반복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앞으로 크게 원을 그리며 돌려주세요. 이 동작도 5번 반복합니다. 이때 숨을 천천히 쉬면서 어깨 주변 근육이 시원하게 펴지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어깨는 림프선이 지나가는 중요한 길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팔과 손목입니다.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뻗고 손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5바퀴씩 천천히 돌려주세요. 손끝이 찌릿한 느낌이 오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다음은 손가락입니다. 손가락을 모두 펼치고 엄지부터 하나씩 접었다가 펼치는 동작을 반복해주세요. 피아노 건반을 치듯 부드럽게 움직이시면 됩니다. 이 동작은 손목 통증, 손저림, 류마티스 예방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아침에 손이 잘 펴지지 않는 분들께는 필수 동작입니다. 다섯 번째는 발목입니다. 다리를 앞으로 쭉 뻗은 채 한쪽 다리를 살짝 들어서 발목을 천천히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5바퀴, 반대 방향으로도 5바퀴 돌립니다. 이때 발끝을 길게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종아리 근육도 자극됩니다. 이 동작은 다리 저림, 냉증, 부종 완화에 효과적이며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특히 오래 서 있는 분들이나 밤에 다리 쥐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동작입니다. 부산 서구 82세 김순희 여사님은 아침에 일어나면 늘 다리가 붓고 무거운 느낌 때문에 1시간을 누워만 계셨습니다. 제가 이 루틴을 알려드린 후 3주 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일어나자마자 다리를 돌리고 손목을 돌리면 몸이 훨씬 가볍고 상쾌해요.
이처럼 간단한 관절 자극 루틴만으로도 큰 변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속입니다. 매일 하시면 효과가 누적됩니다. 이제 루틴의 마지막 동작입니다. 등을 곧게 세우고 허리를 펴주세요. 양팔을 머리 위로 올리고 천천히 좌우로 기울입니다. 오른쪽으로 기울일 때는 왼쪽 옆구리가 당기는 느낌을 느껴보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 동작은 허리와 옆구리, 갈비뼈 사이 근육까지 부드럽게 풀어주는 전신 스트레칭입니다. 마지막으로 양손을 등 뒤로 깍지 낀 채 가슴을 펴고 천천히 팔을 뒤로 당깁니다. 가슴이 확장되면서 어깨 앞쪽과 흉근이 이완됩니다. 이 동작은 하루 중 가장 많은 폐활량을 확보할 수 있는 중요한 호흡 보조 동작입니다. 이제 루틴이 끝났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약 5분. 그러나 여러분의 하루, 여러분의 관절, 여러분의 혈액순환은 5분 이상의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단계인 마음과 정신을 정돈하는 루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루틴은 몸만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마음도 같이 움직여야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사람은 잠에서 깬 직후 뇌가 불안정한 상태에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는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아침에 자율신경이 불균형해지기 쉽습니다. 이때 마음을 긍정적으로 다잡아야 하루가 안정됩니다. 이 루틴은 명상처럼 어렵지 않습니다. 단 2에서 3분이면 충분합니다. 저 역시 매일 아침 이 루틴으로 정신을 차분히 정돈합니다. 자, 지금부터 함께 따라 해볼까요? 먼저 의자에 바르게 앉거나 바닥에 편하게 앉아주세요. 양손은 무릎 위에 올려놓고 눈은 감거나 시선을 아래로 향하게 합니다. 1단계는 감사하기입니다. 마음속으로 오늘 아침 감사한 일을 세 가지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면 이런 것들입니다. 내 다리로 오늘도 일어설 수 있어 감사합니다. 따뜻한 햇살이 창밖으로 들어오는 아침이라서 감사합니다. 가족의 얼굴을 떠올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할 것이 작고 사소할수록 더 좋습니다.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1분만 유지해 보세요. 이 간단한 훈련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낮아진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2단계는 오늘 할 일 한 가지 정하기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이루고 싶은 일 한 가지를 마음속으로 정합니다. 그게 아주 작아도 괜찮습니다. 시장에 다녀오기, 손주에게 전화 걸기, 마당에 나가 꽃에 물 주기. 이처럼 작고 구체적인 목표가 있으면 하루가 더 의미 있고 기분이 안정됩니다. 이것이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해 우울감도 줄이고 활력을 줍니다. 3단계는 긍정적인 자기암시입니다. 조용히 입으로 말해보세요. 오늘 하루 나는 천천히 하지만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오늘도 나 자신에게 고맙다고 말하겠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잘할 수 있습니다. 이 말들을 큰 소리로 외칠 필요는 없습니다. 조용히 자신에게 들릴 정도로 말하세요. 특히 지금 이 나이에도 나는 충분히 괜찮다는 말을 매일 되풀이해 보세요. 그 말이 마음을 지탱해 줍니다. 감사, 계획, 암시, 이 세 가지가 바로 아침 정신 루틴입니다.
강릉에 사는 76세 이창호 어르신은 이 루틴을 2주간 실천하시고 매일 아침이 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엔 눈 뜨면 한숨부터 나왔는데 요즘은 눈 뜨자마자 미소가 지어져요.
사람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아침의 첫 5분이 그날의 기분을 좌우합니다. 그걸 바꾸는 게 바로 이 루틴입니다. 이 루틴은 머리로만 하면 금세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 루틴을 메모해 둡니다. 여러분도 작은 수첩을 하나 준비해 보세요. 수첩의 첫 장에는 오늘 감사한 일 3가지를 적고, 두 번째 장에는 오늘 내가 할 일 한 가지를 적고, 마지막 장에는 오늘의 다짐 한 문장을 적습니다. 예를 들어, 감사한 일, 따뜻한 햇빛, 아프지 않은 내 다리. 오늘 할 일 장바구니 들고 시장 가기. 오늘의 다짐 천천히 그러나 당당하게. 이렇게 적은 내용을 하루 중에 한 번씩 다시 읽는 것도 좋습니다. 루틴은 실천해야 루틴이 됩니다. 이 정신 루틴은 혼자 해도 좋지만 가족과 함께하면 효과가 2배입니다. 아침 식사 전에 식탁에서 가족과 함께 감사 한 가지씩 이야기해 보세요. 예를 들어, 나는 어제 저녁 잘 먹은 게 고마워. 나는 오늘 날씨가 맑아서 기분이 좋아. 이런 대화는 가족 간 정서적 유대를 높여주고 말 한마디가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요일별 정신 루틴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월요일 감사 메모 기지개 루틴. 화요일 오늘의 다짐 한 줄 쓰기. 수요일 가족에게 감사 문자 보내기. 목요일 손주 이름 크게 불러보기. 금요일 나에게 편지 쓰기. 토요일 옛날 사진 보며 추억 떠올리기. 일요일 일주일 감사 정리하기. 이렇게 요일별로 감정 루틴을 실천하면 일상이 단조롭지 않고 루틴이 습관으로 정착됩니다. 이제 여러분도 매일 아침 몸을 깨우고 관절을 움직이고 마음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한 아침 루틴 3단계 어떠셨나요? 영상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이 루틴을 일상에 어떻게 자리 잡게 할지, 그리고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지 마무리하며 깊이 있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배운 아침 루틴을 한번 요약해 볼까요? 1단계 몸 깨우기, 기상 직후 호흡 조절, 손, 발목, 팔 풀기. 2단계 관절 스트레칭, 무릎, 고관절, 어깨, 손목, 발목 자극. 3단계 정신 루틴, 감사, 오늘 할 일 긍정적 자기암시. 이 모든 과정은 단 5분에서 7분 안에 끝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짧은 시간이 주는 변화는 아주 깊고 넓습니다. 이제 지속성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한번 실천한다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반복하면 분명 달라집니다. 서울 종로구 84세 박용자 여사님은 루틴 실천 한 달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몸이 덜 미워졌어요.
나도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어요.
이 말씀을 듣고 저는 울컥했습니다. 건강이란 단순히 수치를 낮추고 근육을 늘리는 게 아닙니다. 건강은 내 몸을 내가 도울 수 있다는 감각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그게 바로 이 아침 루틴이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선물입니다. 루틴을 매일 이어가는 5가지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알람 이름을 바꾸세요. 기상이 아니라 루틴 시작으로 루틴 스티커를 붙이세요. 냉장고, 세면대, 거실 벽 등의 동작을 요약한 카드나 메모지를 만들어 눈에 보이게 두세요. 가족 중 한 사람과 루틴 동기를 정해 서로 실천 점검하세요. 나만의 루틴 노트를 만들어 매일 날짜와 기분을 기록해 보세요. 실천 확인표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날짜 7월 15일 월요일, 기상시간 6시 30분, 루틴 소요시간 6분, 오늘 감정 안정적 마음 편함, 한 줄 메모, 손끝이 덜 저렸다. 이렇게 적는 것만으로도 몸의 미세한 변화를 인식하게 됩니다. 반복 실천으로 기대되는 변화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일주일 후 기상시 어지럼증 감소, 손발 저림 완화. 2에서 3주 후 낮에 피로감 감소, 관절 이완감 증가. 한 달 후 잠드는 시간 단축, 수면 중 뒤척임 감소. 2개월 후 무릎 허리 통증 감소, 하루 활동 시간 연장. 3개월 후 일상 속 활력 회복, 내 몸이 내 편 느낌 형성. 루틴을 놓치지 않는 환경 만들기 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해가 드는 자리에 앉아 루틴 하세요. 식사 전, TV 켜기 전 루틴을 먼저 하세요. 손주에게 루틴 보여주며 격려받으세요. 루틴 끝나면 스스로에게 미소 한번 지어주세요. 이런 작은 행동들이 루틴을 오래 지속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80세인 저도 때론 일어나기 귀찮은 날이 있습니다. 손이 아프고 무릎이 뻣뻣한 날도 있죠. 하지만 그럴수록 루틴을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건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내가 나를 돌보는 첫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을 위한 게 아니라 오롯이 나 자신을 위한 5분. 그 짧은 시간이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의 첫 루틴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보다 내일이 가볍고 편안하고 웃음이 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들은 건강 꿀팁, 가족, 친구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함께 부탁드려요. 댓글로 실천하신 소감, 느낀 변화도 함께 나눠주세요. 마지막으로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일반적인 건강관리법에 기반한 정보입니다. 증상이 악화되거나 평소와 다른 이상을 느끼신다면 지체하지 마시고 병원을 방문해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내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건강한 습관을 하나씩 쌓아가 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꾸준히 건강 챙기세요. 고맙습니다.